이 메시지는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선택된 소수의 영혼들을 위한 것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의 귀에 이 음성이 들린다면 당신의 영혼은 이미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바로 그 택함받은 자 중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에 거룩하고 신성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늘의 뜻이 당신의 인생과 정렬되며 이전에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경이로운 방식으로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성스러운 시간입니다. 시련과 승리로 점철되었던 당신의 그 험난했던 여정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세밀한 설계에 따라 바로 이곳으로 당신을 이끌었습니다. 당신은 평범한 삶에 만족하도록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세상의 소음에 섞여 희미해질 사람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어둠을 밝히는 등대이며 거룩한 목적을 담기 위해 빚어진 귀한 그릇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것을 변화시킬 위대한 약속과 함께 당신의 영혼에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삶은 세상과 구별되어 홀로 서는 여정이었을 것입니다. 남들과 다르다는 그 무게감, 더 높은 부르심을 향한 설명할 수 없는 이끌림을 당신은 분명 느껴왔을 것입니다. 어쩌면 거절의 아픔을 겪고 깊은 의심의 순간들을 힘겹게 헤쳐나왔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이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무거운 짐을 홀로 짊어지고 밤을 지새웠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내디딘 모든 발걸음, 당신이 흘린 모든 눈물, 그리고 인내로 버텨낸 모든 순간은 바로 오늘을 위한 거룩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당신의 중심을 아시고 당신의 굳건한 힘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전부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은 당신의 삶에 차고 넘치도록 축복을 부어주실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그 축복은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당신 주변 사람들의 인생까지도 어루만지는 놀라운 은혜의 강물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목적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하며 이제 그 장엄한 사명 속으로 걸어 들어갈 시간입니다. 자, 지금 잠시 멈추어 보십시오. 그리고 이 메시지가 품고 있는 거룩한 에너지를 느껴보십시오. 이것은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있어야 할 바로 그 자리에 와 있다는 것을 알리는 신성한 불꽃이자 하늘로부터 온 신호입니다.
만약 이 진리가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 울림을 준다면 잠시 좋아요를 눌러 이 거룩한 에너지를 온 세상에 전파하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숫자 777을 남겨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음을 하늘과 온 우주에 힘차게 선포하십시오. 지금 바로 행하십시오. 택함받은 자여. 하늘이 당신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다른 이들이 감히 발 디디기조차 두려워하는 깊은 골짜기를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 얼마나 여러 번 직면했습니까? 하지만 당신은 지금 바로 여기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거인 골리앗 앞에 선 소년 다윗처럼 당신에게는 세상이 말하는 화려한 갑옷이 필요 없었습니다. 당신의 믿음, 당신의 진실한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빛을 꺼뜨리려 수없이 시도했지만 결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그 어떤 폭풍우도 잠재울 수 없는 거룩한 불꽃, 신성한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메시지가 당신을 위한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자신의 소유로 인치셨고, 이제 그분이 당신 안에서 오랫동안 세워오신 위대한 것을 온 세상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당신이 겪은 시련은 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철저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모든 도전은 당신을 하나님께서 본래 의도하셨던 최고의 걸작으로 빚어가시는 정교한 조각칼이었습니다. 성경 속 요셉을 보십시오. 그는 형들의 손에 노예로 팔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잊혀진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의 세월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훗날 수많은 민족을 구원할 위대한 지도자를 빚고 계셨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당신이 완전히 혼자라고 느꼈던 그 고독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바로 곁에 계셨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산산조각 났다고 느꼈던 그 절망의 시간에도 그분은 당신을 더욱 강하게 다시 세우고 계셨습니다. 이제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 두신 영광을 온 세상이 목도하게 될 새로운 계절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 자체가 그분의 살아계신 능력을 증거하는 간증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덧없는 꿈이나 일시적인 성공을 좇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더욱 깊고 영원합니다. 그분은 단순히 부와 건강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목적을, 그분의 영광을 찬란하게 발하는 존귀한 삶을 선물하고 계십니다. 끝없이 흐르는 거대한 강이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실어다 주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입니다. 더 이상 애쓰거나 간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당신의 것이 된 것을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됩니다. 택함받은 자여, 당신의 믿음이 이 모든 축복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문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은 당신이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놀라운 것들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혹시 눈치채셨습니까? 당신이 방에 들어서면 무언가 분위기가 바뀝니다. 사람들이 말은 하지 않아도 그것을 느낍니다. 당신의 빛, 당신의 에너지, 당신의 흔들리지 않는 영혼은 강한 이끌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바로 이 순간을 위해 당신에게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군중을 따르거나 다른 사람이 만든 틀에 자신을 맞추기 위해 이 땅에 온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끌고 영감을 주며 하나님의 뜻과 온전히 동행하는 자의 삶이 얼마나 위대한 가능성으로 가득한지를 보여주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빛을 필요로 하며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 빛을 더욱 강하게 증폭시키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계시다면 더는 주저하지 마십시오. 댓글에 777을 남겨 다가올 위대한 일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음을 선포하십시오. 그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당신이 하나님의 계획과 온전히 함께하고 있다는 강력한 믿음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처럼 택함받은 영혼들의 공동체와 함께 이 길을 걷고 싶다는 마음이 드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이 거룩한 여정에 함께하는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의 빛을 더욱 넓게 비추는 위대한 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이 거룩한 움직임을 강화하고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빛을 온 땅에 증폭시킬 것입니다.
당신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그것은 더 이상 아득한 희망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당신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길에 놀라운 기회들을 두고 계십니다. 당신의 인생 경로를 바꿀 귀한 만남들을 예비하셨고 차고 넘치는 자원들을 공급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모든 축복은 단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축복은 흘러넘쳐 당신의 가족과 공동체, 그리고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도록 예정되어 있습니다. 평범한 여인이었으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 왕후의 자리에 올랐던 에스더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녀는 왕좌를 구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목적을 위해 그녀를 그곳에 두셨습니다. 당신도 다르지 않습니다. 당신의 삶은 하나님의 신성한 계획이며 이제 당신이 찬란하게 빛날 무대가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어둠의 세력은 당신을 멈추게 하려 했습니다. 의심과 두려움, 수많은 좌절이 당신을 덮쳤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왜일까요? 당신이 결코 혼자 싸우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편 91편은 약속합니다. 어떠한 재앙도 너에게 미치지 못하며 어떠한 재난도 너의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택함받은 자여, 당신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완벽하게 보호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굳건한 믿음 앞에서 원수의 모든 계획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굳건히 서서 그분의 약속을 믿기로 선택할 때마다 당신 주위에는 신성한 보호의 벽이 세워졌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싸움을 승리로, 그 모든 상처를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영광으로 바꾸고 계십니다. 당신의 마음은 이 진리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더 위대한 무언가를 향한 부르심과 이끌림을 느껴왔습니다. 이전에는 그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 수 없었을지라도 바로 이 순간 모든 것이 분명해집니다. 당신은 작게 살기 위해 움츠러들거나 현실에 안주하기 위해 여기에 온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일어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요를 온전히 차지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이나 명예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선한 영향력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너무나 충만하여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통해 그분을 볼 수밖에 없게 되는 삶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진리를 향해 다른 이들을 이끄는 등불이요, 희망의 횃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당신 주위의 공기를 바꾸고 계십니다. 느껴지십니까? 무거운 짐들이 가벼워지고 혼란스러웠던 마음이 명료해지며 굳게 닫혔던 문들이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택함받은 자여, 지금은 당신의 돌파의 계절입니다. 지연처럼 느껴졌던 모든 시간은 당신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까지도 그분의 시간표 안에서 정확하게 정렬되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계획하고 있는 일들을 내가 알고 있나니 그것은 너희에게 재앙이 아니라 번영을 주기 위한 계획이며 너희에게 희망과 미래를 주기 위한 것이니라. 이 약속은 바로 오늘 당신 안에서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함께 선포합시다. 댓글에 777을 남겨 이 순간을 인치고 하나님, 제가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선 믿음의 선언이며 당신이 이제 당신의 소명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고 있음을 하늘에 알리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행동은 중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삶, 즉 자신감과 목적, 그리고 신성한 은총 속에서 걷는 삶을 향한 거룩한 발걸음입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행하십시오. 그리고 온 우주가 당신의 선포를 듣게 하십시오. 당신은 불을 통과했지만 순금처럼 정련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강하고 더 밝으며 더 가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세상은 당신을 알아보지 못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당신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지켜보시고 인도하시며 바로 이 순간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셨습니다. 당신의 삶은 이제 다른 이들이 경외심을 느낄 만큼 그분의 영광을 놀랍게 반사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보며 어떻게 저런 일이 가능하지? 라고 궁금해할 것입니다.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당신은 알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을 걸작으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분의 은총, 그리고 그분의 사랑이라는 것을. 이 메시지는 불특정 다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바로 당신을 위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신의 영혼에 직접 말씀하시며 세상의 소음과 의심, 그리고 두려움을 넘어 일어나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길을 따라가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신성한 빛의 인도를 받아 당신만의 고유한 길을 개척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운명을 향한 발걸음입니다. 신뢰하고 믿고 행동하기로 선택하는 모든 순간은 여러 세대에 걸쳐 울려 퍼질 위대한 유산을 쌓아 올리는 것입니다. 당신의 변화는 단지 물질적이거나 재정적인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변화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과 온전히 일치하고 당신의 생각이 맑아지며 당신의 영혼이 자유롭게 비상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는 볼 수 없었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항상 당신 안에서 보셨던 바로 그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택함받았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기꺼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대답하며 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택함받은 자여, 세상이 당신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관심을 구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빛은 결코 숨겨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언덕 위에 세운 마을은 숨길 수 없다. 당신의 삶이 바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빛나는 그 도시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누구이냐 때문에 당신에게 이끌릴 것입니다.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의 임재는 부인할 수 없으며 그것이 모든 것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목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막연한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해 당신의 길에 필요한 사람들, 기회들, 그리고 자원들을 배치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의심에도 불구하고 한 민족을 이끌도록 부름받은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온전히 준비시키셨습니다. 당신 또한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낄지 모르지만 당신은 이미 준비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격 있는 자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부르신 자에게 자격을 주십니다. 그리고 택함받은 당신, 당신은 분명히 부름받았습니다. 바로 지금은 활성화의 순간입니다. 당신의 영혼 안에서 무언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더 밝게 타오르기를 기다려온 불꽃이 마침내 점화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메시지를 단지 듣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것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변화하고 있으며 그 증거들이 곧 나타날 것입니다. 재정적인 돌파, 회복된 관계, 새로워진 건강. 그것들은 더 이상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과정을 신뢰했기 때문에 바로 이 계절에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마주했던 모든 고난은 바로 이 순간을 위한 발판이었습니다. 어둠 속에 묻힌 씨앗처럼 당신은 결코 갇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흙을 뚫고 나와 활짝 피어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온 세상이 그것을 볼 것입니다. 당신의 가족이, 당신의 공동체가, 심지어 당신의 적들까지도 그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당신 자신이 그것을 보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참되다는 부인할 수 없는 증거를 말입니다. 택함받은 자여, 당신의 삶은 살아있는 간증입니다. 이 길에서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과 같은 수많은 영혼들이 지금 그들의 신성한 목적 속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거룩한 공동체에 함께하도록 부름받았다고 느끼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함께 하나님의 빛을 증폭시키며 걸어가는 택함받은 자들의 일부가 되십시오. 그리고 다시 한번 댓글에 777을 남겨 당신의 믿음을 선포하고 나의 돌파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바로 지금이 당신의 순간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당신의 과거보다 훨씬 더 위대합니다. 당신이 무엇을 잃었든 무엇을 견뎌냈든 그것은 당신 이야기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장엄한 시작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고통을 목적으로 당신의 결핍을 풍요로 바꾸고 계십니다. 당신은 과거의 모습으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다가올 미래의 모습으로 정의됩니다. 그리고 다가오고 있는 것은 실로 경이롭습니다. 당신의 삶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충만함을 온전히 반영할 것이며 그 무엇도 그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여기까지 이끌었고 이제 그 믿음이 당신을 상상 이상의 곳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앞날을 축복합니다.